분들 문의 한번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Pixels on a screen, single thing we see curated, it's overrated.
<clears throat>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이거는 풀로 조심스럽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K9 오냐? 대형으로다가 대형 세단으로 족밥을 줘버렸네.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야,
Minute and pretend.
7에 죽네요. 7에.
Perfect 10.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와, 이거 도박인데? 진짜 이건 도박인데?
it's ingrained
원투냐 아니냐인데? 원투 안 노릴게요. 풀.
in
남들과는 다르게 통수 구간 플레이어로 팔 내려. 그렇지! 투 사이즈 9 고맙지? 가져와. 할 수 있어. 역시나 여전히 이뽕이는 초반에 오자마자 내려갔다가 후반에 올라오죠. 앞으로 하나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구간 잡을 때까지 금액 낮추겠습니다. 족밥 배팅 가다가 구간 잡혔을 때 금액 올릴게요. 1대1이야. 3 사이즈로 1대0 고맙지? <clears throat> 가져오시고 이럴 때 여기서 패스 한번 하겠습니다. 패스에다가 17만 5천원만. 패스할 때 타이 잘 먹는 거 아시죠? 노려봅니다. 노려봅니다. 1대. 아, 어림없는 법. 노리긴 뭘 노리냐. 노리긴 뭘 노려. 없어. 이거 모르겠어. 소액만 가볼게요. 자, 투표 눌러주시는 분들께 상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은 커피 베라 쏩니다. 나른한 오후 커피 한 잔씩 드시면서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8이었어. 빰빰 빠라바라밤 빰빰. 안녕히 계세요. <coughs> 자, 형님분들 어디 방이 좋습니까 지금? 야, 여기 뭔가 니은자 꺾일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노려봐도 되겠습니까? 이거 니은자 나올 것 같거든. 아무리 못해도 한 번은 더 나온다. 이거 한 번은 더 나온다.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번은 더 나오거든요. 2대 1 빵카라 대 9 고맙지? 유튜브 BJ 이뽕이라고 합니다. 문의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들 저 아실 거라고 믿고 있는데 오랫동안 저 지켜보신 분들 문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판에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건 믿음 신뢰 하나로 여기까지 왔고요. 민수형님 어서오세요. 믿음과 신뢰가 있다는 건 충환전 속도 빠르고 사건 사고가 없다는 거. 자, 꿍! 8 고맙지? <clears throat> 오시면요, 첫충 10% 챙겨드리고 롤링피 요율 0.2에서 1.0까지 챙겨드리고 또 뭐 있습니까? 5연승 하시면 2만원, 7연승 하면 7만원, 10연승 하면 15만원 드리고 반대로 거꾸로다가 5연패 하시면 2만원, 7연패 하면 7만원, 10연패 하면 15만원 드립니다. 문의 한번 부탁드릴게요. 1대 마담 나인 있을까? 오면 충분할걸? 꿍으로다가 꿍꾸르꿍 꿍꿍꿍 고맙지? 제가 이거 말했지 않습니까? 이거 니은자 이빠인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Somewhere inside haunting, like a drug I keep on wanting.
자, 이렇게 뒷짤짤이만 이제 끊어질 때가 왔어요.
That fits so
이기자 무대 형님 어서오시고
there's a reason I can my heart stop beating.
6 내려버렸. 못 내렸음 3 사이즈로.
Gets tough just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까비큐.
I'm still feeling like someone's with me.
아깝네요. 그래도 여기서 맛있게 먹었지.
It's strange, I know.
안녕히 계세요. 한국방은 먹었을 때 떠나겠습니다. 저기서 더 깊어지는 순간 통수 오지게 맞기 때문에 바로 런 칠게요. <clears throat> 이거 플레이어 들어가 봐도 될까? 살짝쿵? 살짝쿵 이렇게 한번 적셔봐도 되겠습니까? 형님분들은 어디 보입니까? 시청자 픽. 이거 풀 먹으면 다음 어디? 시청자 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8이야. 꿍! 7대 7대1 고맙지? 도이치 아깝고. 시청자 픽 어딥니까 여기? 풀 한 번 더라고? 난 뱅 같은데? 그래요? 오케이 픽 믿습니다. 믿어요. 우리 민수형과 402형의 두 분께서 풀로 8 왔어. 꿍! 꿍 고맙지? 야, 나이스들 합니다. 우리 형님분들. 너무 좋아. 그 다음 어딥니까? 이제 뱅이라고?
이제 어딘데? 뱅? 오케이, 뱅, let's go. 뱅으로 침투작전. 근데 이거 뱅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우리 시청자님들 피 끊길 때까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1대 3. 와, 까비. 아, 아까운데? 아깝습니다. 아, 뭔가 풀 같냐? 뱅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에라 모르겠다. 씨, 플레이어 마틴으로다가. 뱅은 지나가는 똥개가 와도 뱅 아닙니까? 한국방입니다. 여기 통수가 와요. 6대 꽁! 보셨죠? 통수 구간 이빠이 잡아내버리는 이빠이 간빨이 이뽕입니다. 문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뱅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줄 못하면 나갑니다. 이거 줄 못하면 나가요. 바로 나가요. 1대 꽁! 가져오시고, 줄도 잘 꺾는, 줄도 잘 만들지만 꺾을 때 꺾는 남자 이뽕입니다. 문의 한번 부탁드릴게요. 세컨으로 내려버렸. 이거 세컨으로 내려버렸. 우리 딜러 양반 7대7. 야, 꿍. 타이 고맙지? 타이 너무 달달합니다. 지금 2연승하고 3연승하고 한번 죽고 2연승하고 한번 죽고 다시 3연승. 타이가 나왔다 한들 가려던 곳을, 아야, 한번 쉬자. 한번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연타 끊기지 않아야지. 제대로 확실한 구간에서만 배팅 가자. 패스. 급할 거 없어. 뱅으로 갈라 그랬잖아. 보시죠. 야, 뱅 갔어야 되네. 아, <clears throat> 너무 아깝고. 뱅커 너무 아깝습니다, 형님분들. 왜 절었을까? 아, 절지 말았어야 되는데. 저는 거 어디서 배워왔냐. 뭘 하겠다. 이거 뱅. 타이 껴있는 줄 한번 내려보시죠. 타이 껴있는 뱅줄로 4대 5대 3 사이즈 내려버렸! 좆됐다. 야, 여기서 쉬었어야 되네. 절지 마라 이뽕아 하시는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절지 않겠습니다. 이거 어디냐? 와, 이거 어려운데.
뱅으로 못 먹으면 나갑니다. 한국방 먹을 만큼 먹었으면 나가라. 제발. 4대 내려. 타이 고맙지? 가져오시고. 이거 왔다. 이거 풀 왔어. 플레이어 타이. 이거 풀 먹고 banker 가겠습니다. 5 있냐? 5 있어? 9 고맙지? 내추럴 9 고맙지? 가져오세요. 자, 이거는 풀이냐 투투냐인데. 자, 요렇게 제발 투투박스. 아디마스 형님 어서오시고. 자, 투표 한번 눌러주시는 분들께, 문의 주시는 분들께 커피, 베라, 기프티콘 내리겠습니다. 문의 한번 부탁드릴게요. 6대7 고맙지? 믿고 있었다고. 안 절었다고. <clears throat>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o. 요거까지 먹고, 요거까지 먹자. 자, 투표가 많이 안 느는데 다들 뭐 하십니까, 형님분들? 다들 학교에 계시고 회사에 계십니까? 내려. 꽁! 좆됐다. 9 다시 고맙지? 내려갔다가 다시 9로 올라가는. 자, 두 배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6매까지 플레이어 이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다리 안 되네. 자, 플레이어로 금액 살짝 쿵 낮춰가지고 이제 끊길 때 됐죠? 여기서 조심. 내려. 야, 금액 내리길 잘했죠? 여기서 왔거든요. 여기서 이제 형님분들은 뱅을 보시겠지? 하지만 여기 한국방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면 어쩔 거야? 당황했니? 안경 만지는데. 여러면 어쩔 건데? 한국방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내려. 그지가, 아, 나 씨, 호락호락했네. 호락호락했습니다, 형님분들. 우리 대리 친구랑 합 한번 맞춰볼게요. 우리 안경제비 친구랑. 오자마자 웃고 계시네. 기분 좋으신가 보네, 오늘. 우리 대리 친구. 5대 6. 6 내려버렸! 에이스 한 장이면 됩니다.
야, 이거 이제 코리안 이제 그만. 코리안 그만. 저기서 이제 더 놀다가는 내려갑니다. 다른 데 가시죠. 이제 서양으로 떠나시죠. 여기 아까 그 방인데? 자, 플레이어로. <clears throat> 야, 이뽕이 왔다. 지금 끊길 때 아니지? 4대, 여기 5. 5 떠주면? 있냐, 이거? 투 사이즈. 5대. 꽁! 고맙지! 코리안 방에서 그래도 이득 보고 나왔습니다. 더 이상 저기서 했다간 더 내려갔을 겁니다. 치고 빠지기 잘해야 돼요. 자, 여기서 금액 낮춰. 좀 절어볼게요. 이번 거. 요번에 좀 절어보겠습니다. 스빡이 뭡니까? 8대. 8대 5, 8 내려버렸! 4 있냐? 4 있어? 역시 있냐 물어보면은 떠버리는. 왜 저냐고? 저도 사람인지라 절대 있습니다. <laughs> 저도 사람인지라 좀 절면 안 되겠습니까? 저도 좀 절게 해주십시오, 형님분들. 야, 이거 퐁당 이빠이죠? 근데 여기서 끊기겠죠, 이제? 이거까지 먹었으면 좋겠는데. 7 꿍! 꿍으로! 야, 여기가 꿍이냐? 내렸고! 타이 오히려 좋습니다. 타이 나이스! 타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풀로 절지 않고 풀로. 자, no 적겠습니다. 자, 9 나와주면 고맙고. 족밥 1을. 아씨. 아, 썩 나가네 또. 이거 패스. 이거 한번 절게요. 패스하겠습니다. 저 가슴 어디 갔냐? 이거 저 가슴 풀 갔거든요? 왜 풀을 갔냐? 아, 여기 6매, 여기 이빠이거든. 이거 풀 갔어야지. 아, 절었네. 아, 절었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뱅커로. 아, 이거 풀 잘 봤는데 왜 절어가지고, 이씨. 야야야, 9 내려. 내려, 좋은 말 할 때. 그렇지! 4 있냐? 에이스? 충분할걸? 빵카라 고맙지. 자, 방송 보시는 분들 몇 분이나 보고 계신지 채팅 한번, 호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손 들어주셔도 되고요. 발 들어주셔도 되고요. 욕 해주셔도 됩니다. 패스. 이렇게 마감 금액 거의 다 왔을 때 천천히 해야 됩니다. 여기서 부러져요. 형님분들은 마감 금액에 다 가까이 도달했을 때 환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풀 갈라 그랬는데 쉬길 잘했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가볼게요. 자, 이거 풀 먹을 것 같아. 이건 긴장 안 된다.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 7, 아니 6. 7이면 빵카라 줬댔지? 3대2. 가져가. 너 해. 필요 없어. 가져가. 그 가져가고 플레이어 가져와. 아까 전판에서 이거 4줄 코리안 방에서 맞추려다가 제가 풀 갔죠? 한 번 더 시도. 내려. 내리고 도이치 아깝다. 6대 꽁! 아씨, 이브라커 또 내려왔네. 아, 나이씨. 아, 열받네. 이거 못 먹으면 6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노린다. 600 세를 박을 수도 있어. 7이야! 꽁!
Take it apart, throw it away, put it back together again.
안 끝났어. 너넨 뒤졌어. 사람 잘못 건드렸어. 아이씨. 와, 뚜껑 날라갔었다. 아씨. 뚜껑 닫아. 아, 뚜껑 닫아. 왜 그랬을까요? 아, 나 뚜껑, 아, 씨. 유기야. 아, 나 뚜껑만 닫고 있어도 이거, 아. 아, 나 너무, 너무 열받아가지고. 다시 <laughs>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뚜껑 좀 닫을게요. 아, 참아, 참아. 나인 있냐? 6이야? 너 내려. 그렇지. 안 끝났어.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안 끝났어. 너넨 뒤졌어. 너넨 뒤졌어. 하늘이에요. 돼지예요. K9! 족밥 K3를. 5 있냐? 6 고맙지! 한 번에 올라와 버리는 이뽕 칼라스. 이빠이 간빠리 이뽕입니다. 한 번 더! 할 수 있어!
너네 사람 오늘 잘못 건드렸어. 너넨 뒤졌어. 가보자! 적셔버렸! 할 수 있어! 하늘이여, 돼지이여. 3대 내추럴 라인 고맙지? 가져오시고. 안 끝났다. 안 끝났어. 너네 사람 잘못 건드렸다 했지? 3장 더 올려! 장 나인으로, 장 나인으로. 8 고맙지? 여 6 있어? 가져와! 까불고 있어. 이빠이거든요. 이렇게 승부 볼 때 화끈하게, 면밀하게, 세밀하게, 확실하게 침투하는 이거 뭔가요? 왜 요다가 앉아있냐 여기 갑자기? 여기 요다 와가지고 갑자기 여기서 100 나온다? 그럼 나 진짜 서운합니다. 6이야. 꿍! 도이치 걸려들었고 꿍! 타이 고맙지? 아, 이거 투박스 끊기면은 마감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왜냐? 도박은 땄을 때 멈춰야 되는 게 도박입니다. 땄을 때 멈춰야 됩니다. 여기서 더 했다가 깊어졌다가 내려갑니다. 8이야. 꿍! 3 있어? 들어가시고. 아, 도이치 괜히 뺐네. 야, 이럴 때 노 저어서 올라가야지. 자, 이거 먹자 형님분들. 보셨나요? 100만원까지 올인 내려갔다가 한 번에 1400, 500까지 올라와 버리는 1대 K9으로 꽁 꾸러궁 꽁 꽁 꽁! 이거거든. 자, 투표 한번 눌러주시면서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하고 있고 첫충 10%, 매충 5%, 재충 3%, 각종 이벤트, 여러 이벤트들 많으니까 문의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승 이벤트와 연패 이벤트, 올인 이벤트까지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방송 왼쪽과 오른쪽 한번 읽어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6대 6 있냐? 8 고맙지? <clears throat> 바로바로 가져와. 아, 이거 승부 한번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먹고 못 먹으면 마감 치겠습니다. 마감 칠게요. 그렇지, 도있지? 가져와! 이럴 때 너 져버려! 승부 볼 자리는 아니지 하시는데 먹었습니다, 형님분. 내가 더 장군 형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어! 이거 2500까지 올라갈 수 있냐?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끊긴다. 6대 3 있을까? 4대 도이치에 5 꽁! 2100만원까지 올라와 버리는. 한 번 더 절지 말고 들어가. 저는 모습 배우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가버렸. 야, 이거 이 방 뭡니까 이거. 이빠인데? 투투박스 다 먹었습니다. 4 7이야. 너 없어. 꽁. 타이 고맙지? 타이 먹었으니까 한 번 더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가져와. 그냥 이거 다음 판 뱅에다가 그냥 세로 박을까요? 500? 대도 않는 소리 하지 말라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8이야! 와, 전 여기서 포기를 했거든요. 전 여기서 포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살려준다고? 이게 뭔 일이래? 이렇게 살려준다고? 야, 9를 잡아버리는 4대 2대 할 수 있어! 꽁! 타이 고맙지? 이게 뭔 일이래? 이런 날이 있기는 합니다. 이런 날이 있어요. 부탁하자. 야, 이거 어디까지 나오냐? 야, 얘 웃는 거 보니까 끊길 것 같은데? 이 새끼 쪼갰는데 방금? 6대 6대 5. 에이스 한 장. 아, 2년 쪼개는 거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아, 끊길 줄 알았어. 2000 잠그고요. 2000 잠글게요. 뒤에 160으로 제가 농사로 올라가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 잠그고 농사로 올라갈게요. 뚜껑 닫아. 먹을 만큼 먹었어. 6이야. 야, 도이치 많이 나오네, 이 방. 투 사이즈 있어? 내려. 타이락 도이치. 타이 고맙지.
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풀 한 번 더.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K9 있을까? 대형 세단으로 K 마담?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9 왔지? 고맙지?
Can't focus,
투투박스 장줄 다음 풀 장줄입니까?
forget.
금액 한번 올려보죠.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가보자. 럭키 7 왔어.
I just need
8대 7 없지? 가져오시고 올라갑니다.
I've been stuck on your memory,
올라갈 수 있습니다.
but it's not like I need it.
믿어주세요.
We may have some history.
자, 2500을 향해 달려가 보시고 2500 찍으면 500으로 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구간 하나 잘 잡아가지고 올라왔습니다. 4. 너 여기 5.
Now I'm gonna burn all the bridges.
꿍이냐? 야, 아, 내려버리네.
Can't focus,
자, 아까 전에 저기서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I just need to clear
몇 연승을 한 거죠?
my head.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4번을 먹어버렸네. 투박스로.